국밥이에요.
아, 좆도 많아 근데 진짜.
진짜 많아.
국밥이에요.
야, 존나 많아. 우리 집 바로 앞에 있어.
어디 어디? 본집?
아, 야, 해치 열지마, 해치 열지마.
오케이.
가죠?
야, 돌의 벽, 나무의 벽 하나씩 깔았어.
잠깐만, 내가 박스, 내가 박스 만들고 있어.
안 치고.
하나 세대? 하나 다운일 거야.
오, 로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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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켓. <laughs> 로켓 쏜다, 쟤네.
야, 진짜? 야, 일반 로켓, 일반 로켓.
가져 가져 go go.
아, 박스 만들고 있어. 오 초, 오 초, 오 초.
야, 저방 티비가 테러 할까?
위에, 위에 가서 어그로.
사오사삼, 비번 스캠 사오사삼.
빨빨빨빨.
어.
나, 나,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. 순간.
한번 내려왔거든?
야, 리볼버 누구?
우리 팀이 안 돼.
저기 총 그렇게 잘 쏘는 거 아니다, 근데.
음.
아. 야, 뭐야, 뭐야. 야, 두 명 잡았어, 두 명 잡았어. 레랄로.
나이스.
여기라고? 적군을 잡으러 간다.
잡았어.
잡았어? 에이씨, 다시 가요.
총 너야, 방금?
어. 나 다운이야.
아니, 블랙건 죽었어, 안 죽었어, 그걸 말해.
아니, 안 죽었거든?
저 빼는 거 너야? 나무에 벽 깐 거.
어, 나, 나, 나. 안에, 안에, 안에 들어간 게죠, 안에 들어간 게죠.
잡았어.
어, 미친 새끼, 씨발, 죽을 뻔했네. 아, 저거 다 뺏길 뻔.
아, 심, 심지어.
딴 사람 당한 거 같은데? 아, 학.
테디.
아, 뭐야. 풀무장 누구야? 기어왔는데?
응?
왔다, 얘. 하나 잡았어.
아, 그래.
둘둘 집 뒤에.
아, 한.
에빠 잡았다. 예.
뭐 상임 한개
루팅하고 계시죠?
아,
앞에 하나 다운.
너무 심하다, 불 너무 심하다.
나왔어. 근데 두 대 맞았는데 안 죽네.
하... 저분들이 침낭 까줄 때까지 기다려야겠다.
어, 뭐야, 얘네 무조건 해준대?
몰라, 나도 한 대 맞고 왔어.
응, 핵 아니야. 핵은 아니야.
이건 핵 아니야. 우리가 피가 없어서 그래, 한 대야. 아. 마영아, 처음 침대로 일어나라. 짝돌 싸움 하자. 짝돌 싸움 하자.
아, 맨 처음 침대. 이 상대가 되겠나?
야, 어떻게 됐, 야, 어떻게 됐니?
잠깐만.
저요?
어.
저는 안 죽었어요.
여기 그거 있어.
오. 놀래라. 아, 탱
여기 침낭 다 깔까요?
아, 밑에 앞에. 엄마 다운.
아, 죽었어.
아, 다운. 아, 뭐야. 아, 미안해.
야, 한 마리 다운, 한 마리 개피.
다운이야, 누웠어.
나 죽어, 아, 죽었어. 완전 다운. 헤드 맞았어.
올라 올라 올라. 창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.
죽창 들고 나가. 죽창 들고 나가.
아 얘네 씨발 네 명이 야 왼쪽 왼쪽 두 명 오른쪽
한 대, 오른쪽 한 대. 야, 니가 왼쪽 봐, 내 오른쪽.
한 마리 아예
한 대 더, 한 대 더.
오른쪽 두 대. 어, 나 헤드 맞았어. 어,
한 대 더, 하나. 다운이 한 대. 헤드 하나 다운, 하나 다운, 하나.